반갑습니다. 하고 싶은 말을 속 시원하게 대신해주는 말 대신 건희 아빠예요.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아주 이쁜 여자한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갖는 방법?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우리가 됐다 이쁜 여자 보면 덜덜 떨면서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그냥 횡설수설하는 남자들 많아요. 아, 그러지 마세요. 사람 다 똑같으니까. 자, 아무리 이쁜 여자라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대화하세요. 첫 번째, 여자가 남자를 낚을 때 처음에는 반반한 인물로 꼬셔요. 하지만 그 남자를 오래 묶어두는 건 그 여자의 내면적 세계죠. 즉, 외모는 허상이고 본질적인 그 아름다움은 내면에 있다고 생각하고 여자를 만나세요. 그러면 아무리 외모가 이뻐도 저건 가짜니까 그 속이 진짜 이뻐야지 정말 좋은 여자 아니야? 이러면서 대화하시라는 거죠. 두 번째, 아무리 이쁜 여자도 그냥 똥 싸고 겨드랑이 다 냄새나고 막 그래요. 그냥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지. 그러니까 괜히 무슨 여신이니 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뭐 어? 헤라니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안 씻으면 냄새나고 화장실 가면 똥냄새 나고 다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평범하게 대할 수 있어요. 자, 세 번째로 여러분 옷장의 문을 확 열어보시면 한 이, 삼 년 전에 내가 아무리 마음에 들어서 산 옷도 어? 입고 싶다 이런 생각 별로 안 들어요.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익숙한 아름다움에 지속적으로 감탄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이쁜 여자를 만나더라도 아, 곧 사라질 아름다움이겠거려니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러다 보면 그 여자의 뭐 하여튼 뭐 출중한 외모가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되게 편하게 자신 있게 할 수 있답니다. 아, 아무리 이쁜 여자 만나도 저기요, 제가 지금 당신의 외모에 반했는데 중요한 건 당신의 내면적 세계니까 그 당신의 내면적 세계가 마음에 들어야지 저 진정으로 사귈 겁니다. 저랑 한번 사귈 의향이 있으신가요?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라는 거죠. 이상 말 대신 건희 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